혹시 요즘 들어 양치하다가 허리를 펴는 것도 버겁고 양말 신을 때 다리가 잘 안 올라오시나요? 아침에 일어나면 손가락이 굳은 것처럼 뻣뻣하고 자꾸만 몸이 내 몸 같지 않다는 느낌 든 적 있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든세 살 박인규 박사입니다. 오십 년 넘게 병원에서 노년 재활과 운동치료만 연구해 왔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있어요. 박사님, 저는 매일 걷는데도 왜 자꾸 힘이 빠질까요? 몸을 움직이는 게 점점 겁나고 자신이 없어요. 여러분, 그건 걷기 운동이 잘못돼서가 아니라 걷기만으로는 감당이 안 되는 변화들이 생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몸 안에서는 조용히 하지만 분명하게 노화의 신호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 신호를 제대로 알고 제대로 대응해야 정말로 건강하게 오래 사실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넘어지지 않고 약에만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씻고 먹고 걸을 수 있는 몸을 만드는 법, 그 핵심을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노년의 몸을 망가뜨리는 진짜 이유, 그리고 그걸 바꿀 작지만 확실한 방법 네 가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무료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는 하루도 안 빼먹고 삼십 분씩 걷습니다. 운동은 하고 있어요. 네, 그 마음 너무 잘 압니다. 그런데 걷기만 한다고 해서 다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걷기는 분명 좋은 운동입니다. 심장에도 좋고 혈액순환에도 도움되죠. 하지만 우리 몸이 나이 들면서 겪는 변화는 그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넓은 영역을 건드립니다. 예를 들어 어제도 한 환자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팔에 힘이 없어서 문을 여는 것도 힘들고 계단 오르다가 다리가 후들거리더라고요.
이분도 매일 걷던 분입니다. 하지만 팔, 허벅지, 허리 중심을 잡아주는 근육들은 걷기만으로는 충분히 자극되지 않아요. 그 결과가 뭐냐면요. 넘어집니다. 앉았다가 못 일어납니다. 기억력도 서서히 흐려집니다. 몸의 여러 기능들이 같이 무너지고 있는 건데 걷기 하나만으론 그걸 막기엔 역부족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운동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운동을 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이제는 그냥 걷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지금부터는 노화에 맞서기 위해 필요한 정확한 방법과 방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도대체 우리가 나이 들면서 몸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그냥 늙어서 그래라고 넘기기엔 너무 구체적이고 너무 뚜렷한 변화들입니다. 세 가지만 짚어드릴게요. 첫째, 신경 전달 속도가 느려집니다. 예전에는 누가 뒤에서 불러도 금방 돌아봤죠. 이제는 반응이 한 박자 늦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요. 넘어질 때 손을 못 짚는다는 뜻입니다. 예방이 아니라 반응 자체가 느려지는 거예요. 이건 아주 중요한 변화입니다. 둘째, 세포 재생 속도가 떨어집니다. 근육이 찢어져도 피부에 멍이 들어도 회복이 예전 같지 않죠? 이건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속도와 능력이 느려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똑같이 운동해도 젊을 때처럼 효과가 금방 안 나오는 겁니다. 셋째, 관절 속 윤활액이 줄어듭니다. 이건 정말 현실적인 문제예요. 무릎, 손목, 발목. 움직일 때마다 뻣뻣하고 아픈 이유입니다. 쉽게 말하면 기계에 기름이 마른 거예요. 움직일수록 마찰이 심해지고 통증도 쌓이죠. 자, 이 세 가지 변화가 조용히 꾸준히 동시에 옵니다. 이걸 그냥 두면 걷다가도 주저앉는 거고 침대에서 일어나는 게 하루 중 가장 큰 과제가 되는 거죠. 그럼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입니다. 어떻게 이 변화를 되돌리거나 최소한 늦출 수 있을까? 다음에서 그 방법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운동이 아니라 생활 습관 리셋입니다. 자, 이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제부터는 운동이 아니라 습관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거창한 장비도 필요 없습니다. 집에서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네 가지입니다. 일 단계 반응 속도 깨우기 신호 운동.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반응이 느려집니다. 이걸 깨우는 가장 쉬운 방법은 작은 자극에 몸을 반응시키는 습관이에요. 예를 들어볼게요. 스마트폰 알림 소리가 들릴 때마다 손가락을 쥐었다 폈다 세 번, 문을 열기 전에 발을 탁 구르기 한 번. 이렇게 신호에서 반응으로의 구조를 반복하면 넘어질 때 반사적으로 손이 먼저 나가는 몸이 됩니다. 넘어짐을 예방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돼요. 이 단계 관절 깨우기 따뜻한 시작 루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뻣뻣하신가요? 그건 관절 속 윤활액이 줄어서 그래요. 수건을 따뜻하게 데워서 무릎이나 어깨에 이에서 삼 분만 감싸 보세요. 그리고 손가락 관절을 하나씩 원 그리기 하듯 천천히 돌려주세요. 이 간단한 루틴이 하루 전체 움직임의 유연성과 통증을 크게 줄여줍니다. 삼 단계 회복력 살리기 타이밍 걷기. 걷기 당연히 좋죠. 그런데 언제 걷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 햇볕이 가장 좋을 때 십오 분만 걸어보세요. 햇볕은 비타민 디 생성을 도와서 뼈 건강에 좋고 이 시간대에는 몸의 생체 리듬도 가장 잘 맞습니다. 처음엔 오 분만 걸어도 괜찮습니다. 햇빛 속 움직임이 핵심이에요. 사 단계 기억 자극 하루 한 줄 손글씨. 이건 뇌에 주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매일 아침이나 저녁에 명언 한 줄, 일기 한 줄을 손으로 직접 써보세요. 자신의 생각을 문장으로 표현하고 손으로 쓰는 이 작은 습관이 기억력 유지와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손글씨는 생각보다 뇌를 많이 써요. 타자보다 훨씬 강한 자극입니다. 이제 궁금하실 거예요. 정말 저런 생활 습관들만으로 바뀌는 게 있을까? 내가 지금 시작해도 과연 달라질까? 저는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진료하면서 이 네 가지 습관을 실천하신 분들이 어떻게 변했는지 직접 봐왔습니다. 그중 몇 분의 이야기를 나눠 드릴게요. 먼저 올해 팔십일 세 윤재순 할머니의 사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년 전 고관절 수술을 받고 나서 집안에서도 휠체어 없이는 움직일 수 없던 분이었습니다. 무릎도 잘 굽혀지지 않았고 자신감도 많이 꺾여 있었죠. 하지만 따뜻한 수건 루틴과 관절 돌리기, 그리고 하루 십 분씩 햇볕 걷기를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힘들어 하셨지만 세 개월쯤 지나니까
박사님, 저 오늘은 지팡이만 짚고 마트 갔다 왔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지금은 버스도 혼자 타고 장도 혼자 보세요. 휠체어 탄 그날로 다시는 돌아가고 싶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다음은 칠십칠 세의 조명수 할아버지 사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손주 생일을 자꾸 잊어버려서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던 분이에요. 티비를 보다가도 자기가 뭘 보던 중인지 까먹곤 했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건 단 한 가지였어요. 하루 한 줄 손글씨, 그리고 스마트폰 알림 소리에 손가락 운동 삼 회. 세 개월 후 놀랍게도 가족 생일은 물론 약 먹는 시간까지 스스로 기억해서 실천하고 계셨어요.
예전엔 손주한테 미안했는데 요즘은 먼저 전화해서 생일 챙겨줍니다.
그 목소리에서 자부심이 느껴졌습니다. 이분들이 뭔가 특별한 운동기구나 의사 처방을 받은 게 아닙니다. 그냥 생활 속에서 작은 습관 하나씩 매일 천천히 꾸준히 반복했을 뿐이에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충분히 같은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하시면 구십 일 뒤에는 지금과 전혀 다른 몸과 마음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좋은 습관들 어떻게 하면 매일 꾸준히 실천할 수 있을까요? 우리 모두 알고 있어요. 처음엔 잘하다가도 며칠 지나면 깜빡하거나 귀찮아져서 놓치게 된다는 거요. 그런데요, 조금만 방식만 바꾸면 이 습관들을 의지 없이도 계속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하루에 딱 하나만 정하세요. 처음부터 네 가지 다 해야지. 욕심내면 삼 일도 못 갑니다. 오늘은 손가락 운동, 내일은 관절 돌리기, 그 다음 날은 걷기. 이렇게 하루 하나씩 돌아가며 해보세요. 습관은 가볍게 시작해서 오래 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둘째, 눈에 보이게 적어두세요. 냉장고에 붙인 포스트잇, 거울 옆에 쓴 메모, 달력에 체크 표시 하나씩. 이런 작은 시각 자극이 우리 뇌에 아, 해야지라고 계속 신호를 줍니다. 그게 반복되면 몸이 먼저 기억하게 돼요. 셋째, 누군가에게 알려주세요. 딸이나 아들, 손주에게. 할머니 요즘 매일 걷기 시작했어. 이렇게 한마디만 해보세요. 말하는 순간 나도 모르게 책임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좋은 건 가끔 잘하고 있어요 라는 응원도 받을 수 있죠. 응원 받으면 훨씬 더 오래 갑니다. 넷째, 작은 보상을 주세요. 일주일 동안 습관을 잘 지켰다면 맛있는 과일 하나, 좋아하는 드라마 한 편, 아니면 조용히 커피 한 잔. 스스로에게 칭찬하는 습관, 이게 습관을 계속 이어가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이건 운동이 아닙니다. 습관입니다. 생활입니다. 나를 다시 설계하는 과정입니다. 처음엔 어색하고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하지만 어느 순간 이 네 가지가 내 하루의 일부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때 지금 느끼는 통증과 두려움은 훨씬 줄어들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제 다 들으셨죠? 지금부터의 삶이 침대에 누워 누군가의 손을 빌리는 인생이 될지, 아니면 스스로 걷고 웃고 누군가에게 힘이 되는 인생이 될지, 그 선택이 바로 오늘 이 순간 여러분의 결심에 달려 있습니다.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건 근사한 운동 프로그램도 아니고 헬스장 등록도 아닙니다. 그냥 문 열기 전에 한 발 구르기, 따뜻한 수건으로 무릎 감싸기, 햇볕 아래 오 분 걷기, 하루 한 줄 글씨 쓰기. 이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여러분 몸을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저는 여든세 살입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도 일어나자마자 손가락을 굽혔다 폈습니다. 뜨거운 수건으로 무릎을 덮고 햇빛 아래 십 분 걸었고 오늘 꼭 해야 할 일 한 줄을 손으로 썼습니다.
이건 직업이 아니라 제 삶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혼자 씻고 걷고 수술실에 섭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진짜로요. 포기하지 않으면 변화는 반드시 옵니다. 삼 일이면 내 몸에 익숙해지고 삼 주면 변화를 느끼게 되고 세 달이면 가족이 먼저 알아볼 겁니다. 자, 지금 선택하세요. 오늘 이 영상을 본 김에 딱 오 분만 하나만 따라 해보세요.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 인생에 다시 걷는 첫 걸음이 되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에 오늘 시작할 하나를 써주세요. 제가 다 읽고 응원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